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를 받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결정됩니다. 서울중앙지법 정재욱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오늘 오후 한 시 반 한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심사를 진행합니다. 한 전 총리에게 적용된 혐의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와 허위공문서 작성, 공용 서류 손상, 위증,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등 여섯 가지입니다. 내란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대통령의 잘못을 견제하고 바로잡을 헌법상 책무를 어기고 오히려 불법 계엄의 외관적 정당성을 꾸며내도록 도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사전에 막을 수 있었던 최고의 헌법기관입니다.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계엄 선포 전 절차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계엄 전 국무회의는 당시 대통령과 총리, 국무위원 아홉 명만 참석한 채 오 분 만에 종료됐습니다. 특검팀은 또 한 전 총리가 사후에 법적 문제를 보완한 계엄 선포문에 서명했다가 이를 폐기하라고 지시한 허위공문서 작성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계엄 관련 문건을 몰랐다고 한 증언도 거짓이라 봤습니다. 특검팀은 한 전 총리에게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는 내용을 담은 오십사 페이지 분량의 구속영장 청구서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전직 총리가 구속영장 심사를 받는 건 헌정사상 처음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현옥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통일교 청탁 의혹과 관련해 오늘 특검에 출석해 조사를 받습니다. 오늘로 예정됐던 김건희 여사 소환 조사는 하루 연기됐습니다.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오늘 오전 열 시 권성동 의원을 조사합니다.
권성동 국회의원을 피의자로 소환하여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등에 대하여 조사할 예정입니다.
특검은 먼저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전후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권 의원에게 현금 일억 원을 전달했다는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당대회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통일교 신도들을 국민의힘에 입당시켜 권 의원을 당대표로 밀어주려고 했다는 의혹, 여기에 김건희 여사가 관여했는지도 수사 대상입니다. 김 여사 최측근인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윤 씨에게 전당대회 전 윤심은 변함없이 권이라고 보낸 문자 메시지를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권 의원이 불출마하자 전 씨는 여사님께 말씀드렸다. 브이를 위한 것이니 도와달라고 하셨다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당대표 김기현, 최고위원 박성중, 조수진, 장예찬으로 정리하라 했다는 메시지도 이어집니다. 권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특검 조사에 출석하겠다며 모든 사안에 대해 결백하다, 그렇기에 당당하다고 밝혔습니다. 김 여사도 특검 조사에서 당대표 선거와 관련해 이런 거 모른다, 이런 대화한 적도 없다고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여사의 구속 뒤 다섯 번째 조사는 당초 오늘로 예정됐지만 김 여사 측이 건강상 이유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면서 하루 연기됐습니다.
특검팀은 이 조사를 마친 뒤 오는 이십구일 김 여사를 재판에 넘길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신임 당대표가 국립현충원 참배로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장동혁 대표와 신동욱, 김민수, 양향자, 김재원 최고위원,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 송언석 원내대표 등 신임 지도부는 오늘 오전 서울 동작구 국립현충원을 참배했습니다. 장 대표는 이후 서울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첫 최고위원회의를 개최한 뒤 의원총회에 참석해 의원들에게 당선 인사를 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방준비제도의 이사 한 명을 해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십이 년 연준 사상 처음으로 해당 이사는 물러나지 않겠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 연방준비제도 리사 쿡 이사에게 주택담보대출 사기 혐의가 있다며 물러날 것을 압박해왔습니다.
By the way, speaking of that, anybody murders something in the Capitol,
그리고 현지 시각 이십오일 저녁 쿡 이사를 해임한다는 서한을 본인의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쿡 이사의 행위가 대통령이 연준 이사를 해임할 수 있는 불법 행위에 해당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아주 훌륭한 인물들을 고려하고 있다며 후임 지명 채비에 나섰다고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혐의 자체를 부인하고 있는 쿡 이사는 대통령의 조치에 법적 근거가 없다며 물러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연준 이사를 해임 대상으로 삼은 건 천구백십삼 년 연준 설립 이래 처음입니다. 이 같은 조치는 연준의 독립성을 흔드는 동시에 연준 이사회를 조기에 장악하려는 의도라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매번 대립하고 있는 파월 의장의 교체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쿡 이사 자리를 다른 사람으로 채울 경우 전체 이사 일곱 명 가운데 네 명을 본인이 임명하게 됩니다.
uh, we'll have a majority very shortly, so that'll be great. Once we have a majority, uh, housing is gonna swing.
이렇게 되면 내년 초에 임기가 만료되는 모든 지역 연은 총재들의 후임 임명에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조치가 단순히 개인을 향한 공격이 아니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This is not about an individual governor. This is really an unprecedented attack on the independence of the Federal Reserve as an institution.
시장의 반응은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미 장기 국채금리만 올랐을 뿐 단기 국채금리는 내렸고 주식시장은 소폭 오른 채 마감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
이번엔 케이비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입니다. 국내 증시 상승 출발했습니다. 코스피는 이틀째, 코스닥은 나흘 만에 하락 반전하는 등 혼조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삼 점 칠육 포인트 하락한 삼천백칠십오 점 육에, 코스닥은 이 점 팔팔 포인트 내린 칠백구십팔 점 칠팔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연준의 독립성 우려가 일시적으로 진정되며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에 간밤 미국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시장 수급에서 개인은 순매수를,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미포와 한화엔진을 비롯한 조선과 조선기자재주 흐름 좋은 가운데 두산퓨얼셀과 현대오토에버, 엘지이노, 아이네, 엘아이지 약시장 펩트론과 성광 강세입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천삼백구십육 원 이십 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
폭염으로 채소값이 고공행진을 하는 가운데 크기 등이 일정하지 않거나 흠이 생긴 이른바 규격외 채소를 활용하는 움직임이 등장했습니다. 행사장 한 곳에 마련된 규격외 채소 판매 부스. 모양이 휘거나 너무 크게 자란 오이와 가지 등 오백오십 개를 준비했습니다. 물에 담가진 이 채소들은 뜰채 한 번 분량에 백 엔, 우리 돈 단돈 구백오십 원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한 식자재 택배 회사가 올해 계약한 농가에서 너무 많은 규격외 채소가 수확되자 급히 마련한 자리입니다.
味は変わらないと思うんで、そういうのは別に気にしないです。
이 회사는 올해부터 보육원 등을 찾아가 규격외 채소 교육도 하고 있는데요. 맛은 차이가 없지만 채소 모양에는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みんなのお顔とか声とかが違うように、いろんな形やいろんな大きさのトウモロコシがあります。
또 교육이 끝난 뒤에는 규격외 옥수수를 밥에 섞어 아이들에게 맛의 차이가 없다는 걸 직접 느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Die Logistik, das passende Personal zu finden, was unten schon schwer ist, ist es oben erst recht.
몰려드는 등반객으로 독일 알프스의 산장들이 오히려 운영난에 빠졌습니다.
Gäste warten auf Essen und Getränke.
푸른 알프스를 배경으로 자리 잡은 독일 고지대의 산장들.
Dafür braucht es echtes Organisationstalent. Statt einsamer Alpenidylle immer mehr Touristen auf den Wanderwegen.
여름철 등반객들이 몰리면서 산장은 연일 북적입니다.
Und hoch oben in den Bergen warten auf Essen und Getränke.
그런데 운영자들의 고민은 오히려 깊어지고 있습니다.
Ausgebucht.
손님이 늘어난 만큼 식자재와 침구류 등이 더 필요해졌는데 산장에 물자를 들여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hundertvierzig Gäste so beliebt wie nie. Auspacken im Ackholz. Alles, was die Hüttenwirte Olli und Nadine Höft auf tausendsechshundert Metern brauchen, muss mit dem Helikopter hoch.
대부분의 산장은 케이블카나 헬기에 의존해 물자를 공급받습니다.
Das Kerlinger Haus ist in dieser Saison fast ausgebucht.
날씨가 나쁘면 보급이 지연되기 일쑤고 물류 비용도 해마다 오르고 있습니다.
hundertvierzig Gäste warten auf Essen und Getränke. Dafür braucht es echt
Ja, du musst ja alles koordinieren, dass praktisch auch alles ankommt. Das ist eigentlich das Schwierigste, dass dann wirklich alles da ist, weil der kommt erst wieder in einer Woche und dann wird's natürlich schon ähm, brenzlig, wenn was ausgeht.
droht Wassermangel die Existenz vieler Hütten.
여기에 기후변화까지 겹쳤습니다.
Was, wenn nicht genügend Wasser in der Quelle ist?
알프스 일대의 지하수 수위가 해마다 낮아지면서 식수 확보까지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업무는 늘어가는데도 고지대 산장까지 올라와 일할 사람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관광객은 늘었지만 알프스 산장의 일상은 갈수록 버거워지고 있습니다.
중국 저장성 후저우시에서는 고정된 노선이나 시간표 없이 앱으로 호출해서 타는 버스가 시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후저우시에서는 버스 이용이 택시처럼 편리합니다. 휴대전화 앱을 통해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고 버스를 호출하자 일 분 만에 도착합니다.
途中没有另外的乘客，相当于就是呃专车一样的。如果有客人在同一条顺道上面有拼进来的话，就相当于拼单。
후저우시는 지난해 오월 호출버스 제도를 처음 도입했는데요. 기존 버스 정류장을 포함해 학교와 체육센터, 병원 등 승객이 많은 곳을 중심으로 자유롭게 노선을 바꾸며 운행하고 있습니다.
砖头砖头上，现在可以到中医院里面嘛，停下来就可以呃走到门诊大厅，没有多少路。
시 교통관제센터는 대형 스크린을 통해 버스와 호출 승객의 위치, 교통 상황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유연하게 배차를 조정합니다. 후저우시의 호출버스는 지난 오월 도입 이후 지금까지 구만 건의 호출을 기록해 십만 명이 넘는 승객이 이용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콜롬비아 보야카주 작은 마을의 축구장. 출전한 선수들은 다름 아닌 여성 농부들입니다. 축구화와 축구복 대신 밭일할 때 신는 장화와 전통 망토, 그리고 전통 모자 솜브레로까지 착용하면 준비 끝입니다.
Para mí el fútbol es pasión, es energía, adrenalina pura y más que todo así en botas, ruana y sombrero, eso es algo que realmente ni los más profesionales.
농부를 상징하는 복장, 그리고 여성 선수들. 이 축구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 행사를 뛰어넘는 의미를 지닙니다. 바로 콜롬비아 농촌 경제의 중요한 축을 이루면서도 그 존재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한 여성 농부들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있는 건데요.
Los campesinos eh, estamos olvidados, entonces yo creo que esto es una gran representación y que debemos eh, incentivarla para que Colombia sepa que los campesinos.
축구를 통해 발산하는 여성 농부들의 열정은 자신들의 삶을 세상에 알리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월드뉴스입니다.
러시아가 더욱 매서운 기세로 공격을 퍼부으며 점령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처음으로 점령 사실을 인정하기도 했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유럽은 종전 합의에 실패할 경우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경고했습니다. 베를린 송영석 특파원입니다.
폭격 맞은 도로 위 불탄 차량들만 나뒹굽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의 보급로를 공격했습니다. 북동부 수미 지역을 포함해 이번엔 동부의 석탄 광산도 표적이 됐습니다. 러시아군은 최근 몇 주 동안 우크라이나 동부 최전선에 화력을 집중해왔는데 드니프로 페트로우스크주까지 러시아군이 진입한 사실을 우크라이나가 처음 인정했습니다. 이 지역은 러시아가 약 칠십오 퍼센트를 장악하고 통째로 넘기라고 요구하는 돈바스 지역과 맞닿은 곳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지난달부터 이곳 점령지를 넓히고 있다는 러시아의 발표를 부인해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의 평화협상 움직임이 지지부진하자 이를 인정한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연일 나토 회원국들과 연쇄 접촉하면서 조속한 안전보장안 마련과 대러시아 압박에 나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Залежить виключно від волі лідерів світу, передусім від Сполучених Штатів Америки. Щоб тиснути на Росію, потрібні нові кроки, новий тиск, санкції, тарифи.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을 약화시키겠다며 에너지와 물류시설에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미러 정상회담 이후에도 종전 협상이 진전을 보지 못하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경제 제재를 예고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도 러시아에 대한 열아홉 번째 제재안을 준비 중인데 러시아 외교관들의 이동 제한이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자 러시아가 보복 대응을 경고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송영석입니다.
미국 서남부 애리조나에 거대한 모래 폭풍이 덮쳤습니다. 황갈색 모래와 먼지가 도시를 뒤덮은 모습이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는데 공항이 마비되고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박석호 기자입니다.
거대한 모래 폭풍이 산과 마을을 덮칩니다. 황토색 뭉게구름이 뒤덮으며 도로와 건물은 사라져갑니다. 현지 시각 이십오일 미국 서남부 내륙 애리조나주 피닉스에서 하부브로 불리는 모래 폭풍이 도심을 덮쳤습니다. 차량들은 도로 위에 꼼짝없이 갇혔습니다.
And can't see anything. We're in the middle of the haboob. We're in our car.
모래 폭풍과 함께 벼락과 강풍이 몰아치면서 전신주와 가로수도 잇따라 쓰러졌습니다. 피닉스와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만 오천 가구 이상이 정전 피해를 겪었습니다. 특히 피닉스의 스카이하버 국제공항에서는 시속 백십삼 킬로미터의 돌풍이 불면서 시설 일부가 파손됐습니다. 거센 바람으로 인해 약 한 시간 동안 항공기 이착륙이 중단됐고 일부 항공편은 피닉스 공항 착륙을 포기하고 인근 공항으로 회항했습니다.
He was ready to land, and then he said, wait, we're being diverted um, back to Vegas.
모래폭풍 하부부는 애리조나주 사막 지역에서 여름에 높은 기온과 낮은 습도로 인해 강한 계절풍이 불면서 나타납니다. 대기의 강한 상승 기류가 지표면에 먼지와 모래를 끌어올리면서 형성되는데 애리조나에서는 최근 섭씨 삼십팔 도가 넘는 폭염과 함께 극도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부부는 이틀 전 인근 네바다에서도 일어났습니다. 하부부는 멀리서 보기에는 느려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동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특히 차량 운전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석호입니다.
이번 주에는 유난히 가요계의 반가운 얼굴들의 복귀 소식이 잇따랐습니다. 새로운 얼굴로 돌아온 아이브부터 육 년 만에 활동을 재개한 김, 김건모까지 대중문화 소식 김혜주 기자입니다.
걸그룹 아이브가 미니 사 집과 함께 화려한 복귀를 알렸습니다. 멤버들은 당당함을 내세우면서도 반전 매력을 보여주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특히 멤버 장원영은 이번 앨범 타이틀곡의 작사에 참여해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데뷔 이십 주년을 맞아 사흘간의 기념 콘서트를 연 장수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 시야 제한석을 포함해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식지 않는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저희 이십 년 된 아이돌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공연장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앞으로도 예, 여러분께 좋은 선물 많이 해드리는 슈퍼주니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슈퍼주니어는 이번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내년 삼월까지 전 세계 열여섯 개 도시에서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드라마 시리즈 조명가게로 감독으로 데뷔한 배우 김희원이 다시 한번 메가폰을 잡습니다. 이번 작품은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상남자. 야망을 쫓던 평범한 직장인이 모든 것을 잃은 뒤 젊은 시절로 돌아가 다시 인생을 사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김희원은 앞서 연출한 조명가게의 성공을 통해 감독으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가요계를 평정했던 김건모가 육 년 만에 다시 무대로 돌아옵니다. 김건모는 다음 달 이십칠일 부산을 시작으로 대구와 대전, 서울 등 전국 투어 콘서트에 나설 예정. 지난 이천십구 년 불거진 성폭행 의혹으로 활동을 중단했던 김건모는 이 년 만에 사건이 조작된 것으로 드러나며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긴 침묵으로 공백기를 가졌던 김건모가 이번 공연에서 어떤 소회를 밝힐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혜주입니다.
비로 인해 중부지방의 폭염특보가 해제된 가운데 서울은 최저기온이 이십삼 점 육 도로 십이 일 만에 열대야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러나 비가 무더위의 기세를 완전히 꺾지는 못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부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타고 동풍이 불어오겠습니다. 이 동풍의 영향으로 백두대간 서쪽 지역은 다시 더워지겠지만 동해안은 울진이 이십칠, 울진이 이십팔 도, 양양이 이십칠 도 등 낮 기온이 삼십 도 아래에 머물겠습니다. 지금은 전남과 경상도, 제주도를 중심으로 폭염 경보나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오늘 서쪽 지역에는 다시 폭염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북부 동해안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 가뭄이 극심한 강원 동해안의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안팎에 불과하겠습니다. 또한 오후에는 대기가 불안정해 충북과 경남, 제주도 일부 지역에 오에서 최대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쏟아질 때가 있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는 돌풍이 불거나 천둥 번개가 치겠습니다. 오늘 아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낀 곳이 있었는데요. 안개가 걷힌 뒤에는 전국적으로 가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삼십삼 도, 청주와 대전, 전주와 광주가 삼십이 도로 서쪽 지역은 어제보다 높겠지만 동해안은 어제보다 삼 도에서 육 도 정도 낮겠습니다. 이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낮게 일겠고요. 당분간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 모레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당분간 평년보다는 기온이 높아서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구삼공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자원순환시설에서 잇따라 대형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분리배출되지 않은 배터리와 건전지로 인한 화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쓰레기를 압축하고 파쇄하는 과정에서 폭발을 일으켜 대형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특히 리튬은 불이 붙었을 때 발생하는 가연성 가스와 내부 발열로 재점화하는 특성이 있어 화재 발생 시 진압이 어렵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와 건전지 어떻게 폐기해야 할까요? 폐기할 배터리와 건전지에 남아있는 전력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전력이 남아있는 경우 내부 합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방전된 상태를 확인한 후 단자 부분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폐기할 배터리와 건전지는 지정된 폐건전지 수거함에 분리배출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와 건전지의 분리배출은 대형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선택이 아닌 우리의 의무입니다.